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저희 집 거실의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. 어, 영상을 찍은 지 꽤 된 것 같아요. 음, 맨날 뭘 찍을까 궁리를 하다가 <laughs> 궁리를, 궁리만 했네요. <laughs> 맨날 똑같은 거 찍기도 그렇고 그래서. 근데 뭐 <laughs> 식물 키우는 게 매일 같은 것 같아요. 같은 일을 반, 반복하는 것 같은데, 음, 그냥 저희 집 거실의 모습을 오늘도 담아보겠습니다. 어, 이 앞에는 덴드로비움 토틸이 이렇게 개화를 해서 아주 예쁜 모습을 뽐내고 있네요. 아주 연한 핑크의 꽃잎과 꽃받침이 있고요. 립은 아이보리색에, 어, 립 안에가 이렇게 핑크색 줄무늬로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. 빗살무늬 같은 줄이. 저 안쪽엔 핑크색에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작년 봄에 늦봄, 그러니까 유월 말쯤 칠월 초, 초여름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그때 안 피웠던 꽃들이 이렇게, 어, 개화를 했어요. 겨울에도 그냥 쭉, 어, 물을 주고 이렇게 따뜻한 거실에서 키우니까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. 물은 그냥 저 식재가 바싹 마르면 그때 주고 했답니다. 꽃이 러블리하고 참 예뻐요. 여성스럽고 아기자기한 것 같기도 하고, 향기는 이렇게 코를 대야만 아주 연한 색이, 여, 아, 연한 색이래. 연한 향기가 나네요. 아주 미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꽃이 피고 물을 조금 늦게 주니까 이렇게 잎이, 토틸 잎이 이렇게 하엽이 져서 떨어지네요. 이거는 토틸 고아를 키운 거 한 삼 년이 넘어가나 봐요. 이렇게 부작을 한 지가 이렇게 통통하게 얘네들도 크고 있습니다. 물을 꾸준히 주니까 늘 벌브가 오그라져 있지 않고 통통해요. 이렇게 통통해도 꽃이 잘 오네요. 하늘하늘 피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얼마 전에 꽃이 폈다 진 곳에서 이렇게 새 꽃대가 올라오더니 이렇게 개화를 했어요. 예쁘죠? 연한 노랑? 연노랑이에요. 립은, 립 안은 좀 진한 노랑이고요. 요 지금 이렇게 색감이 비슷하게 나오네요. 조금 진하지만 이것도 지난 봄에 꽃을 안 달아준, 어, 늦게 나온 아마 촉에서 이렇게 꽃을 겨울에도 피워주는 것 같아요. 예삐 덴드론, 예삐라고도 하고요. 이렇게 꽃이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. 예삐가 여기저기서 꽃대를 올려주고 있어요. 이런 데서도 아마 꽃이 올 거예요. 여기도 이제 꽃망울을 여기서 올리려고 하네요. 이런 데서도 이제 늦게라도 꽃망울을 피울 거랍니다. 여기 이것 좀 보세요. 꽃대가 여기저기서 막 올라오지요.
철피 석곡이에요. 핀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이것도 이제 질 때가 된 것 같아요. 꽃이 하나둘씩 떨어지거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 있습니다. 호접란, 냉해가 걸려서 버려진 호접란, 어, 호접란 한 세 포트, 세 포트를 음, 데려다 키운 건데 하나는 살리지 못하고 이렇게 두 개 살려서 새로, 음, 다 뿌리를 박고 이렇게 건강하게 키우니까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쁜 꽃이 왔어요. 이건 아주, 음, 꽃잎이 참 넓으네요. 아, 꽃망울 떨어뜨리니까 되게 아, 아깝더라고요. 카틀레아 자이락 파이어스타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. 도자기 화분에 키우는 이 호접란은 물 줄 때는 제가 그냥 요 위에다가 이렇게 쪼르륵 떨어, 어, 뿌려서 물을 주고 있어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는, 음, 샤워기로 푹 물을 주고요. 예전에는 그냥, 음, 저 함지박에 담궈서 물을 이렇게 끼얹어서 푹 줄 적도 있었고요. 요즘은 깨가 나서 그냥 이게 화분이 무거우니까 그냥 <laughs> 물을 위에다가 뿌리고 있, 뿌린답니다.
이거는 삼색조 호접란이에요. 작년에 곰팡이가 나서 뿌리를 다 잘라서 새로 심어준, 뿌리가, 뿌리를 새로 받은 그 호접란이에요. 뿌리가 없어서 아주 건강한 잎들이 다 하엽이 많이 져서 이거 그래도 이렇게 새로 받았어요. 카틀레아 유희, 유희도 새로 이렇게 개화를 했는데 꽃이 거꾸로 매달린 것 같이 피었네요. 덴드로비움 프리즘이에요. 호접란, 에일리 호접란이고요. 노란 건 이렇게 쌍대를 키워서 꽃을 피워줬어요. 꽃 화형이 단아하고 귀엽, 귀엽게 생겼어요. 이름 모를 호접란. 꽃이, 꽃이 다 진 시든 아이를, 어, 저렴한 가격에 들여서, 어, 일 년 동안 이렇게 키워서 꽃을 처음으로 보고 있습니다. 요거하고 요거는, 그리고 또 하나 저 뒤에 어떤 건지 하나 또 있는데 모르겠네요. 겨울에도 여-, 봄과 가을처럼 온도가, 음, 온도를 유지해주면은 이렇게, 어, 신화도 자라고 꽃도 피워주고 하는 것 같아요. 물도 꾸준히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면 예쁜 꽃이 오네요. 원래 호접란들은 겨울에, 어, 일월 달쯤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늦게는 유월 달에도 피워주는 것 같습니다.
어, 전에 씨방, 씨방을 만들어준 요 예삐가 이렇게 씨, 씨방이 엉그른 것 같아요. 이제 꽃도 시들고 통통하게 엉글었네요. 요거는 요거 꽃대가 부러졌던 대륜 호접란이에요. 꽃대가 부러졌다고 이제 꽃대를 잘라주면 꽃을 못 보니까, 음, 꽃대를 그래, 그대로 이렇게 놔두면 거기서 금방 이렇게 꽃대를 키워서 이렇게 꽃망울을 그냥 많이 이렇게 달아준답니다. 음, 요새 날씨가 많이 푹해졌어요. 어, 밖에 평, 어, 밖에 날씨가 지금 영상 구 도고요. 밤에는 또 영하, 영하 삼 도까지 왔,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이 도, 삼 도 이렇게. 음, 날씨가 이렇게 푹 해질 때는 거실의 온도도 푹하고, 저희 집 거실의 온도가 이십이 점 오 도예요. 습도는 오십일 퍼센트고요. 음, 한겨울이나 <laughs> 지금이나 온도가 비슷하네요. 밖에 온도가 지금 영상이니까, 어, 환기를 좀 문을 열어서 좀 오랫동안 식히고 있어요. 여기 난초 있는 데까지 문을 열면 난초들이 좀, 어, 추워할까봐 꽃을 피는데도 지장이 있고 또 약간 냉해기 있을 것 같아서 살짝 난초가 없는 요 정도까지 열어놓고 좀 한 삼십 분, 한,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오늘은 열어놨습니다.
아, 통기를 안 시키면은 저 끝에 저 안쪽에 있는 난초들이 좀, 어, 탄저병 이런 게 올 수가 있어요. 곰팡이도 오고. 그래서 어떤 땐 가끔은 또 저쪽도 살짝 열어놓고 얼른 닫고 이렇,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